아이지피 스포츠의 비에스씨 삼백 티라는 모델인데요. 이 점 사 인치 컬러 액정에 모든 센서 다 등록 가능하고 경로 넣어서 경로 안내도 가능하고 무엇보다도 터치까지 되는 제품인데요. 지금 세일 때 구입하면 구만 원대거든요. 와우, 속도계 없으신 분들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현재 알리 자전거용품 공동구매를 진행 중입니다. 스무 가지의 제품을 최저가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할인 코드와 구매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알리 공동구매 중인데요. 이번 공동구매 제품들 중에서 제가 볼 때 최고의 가성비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바로 아이지피 스포츠의 비에스씨 삼백 티라는 속도계입니다. 지금까지는 공동구매 할 때마다 이 지오이드의 씨씨 육백 속도계가 최고 인기 제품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가격 때문이죠. 이 점 사 인치 컬러 액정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격이 사만 원 초반대에 구입이 가능한데요. 아래 더보기란에 보면 이렇게 사 번에 GEOID 씨씨 육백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채널 단독 할인 코드를 미리 복사를 하고 링크를 눌러 접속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삼십칠 달러의 가격인데 바로 구매를 누르고요. 자, 우측에 프로모션 코드란에 방금 복사한 단독 할인 코드를 붙여놓고 적용을 누르면 이십구 점 칠 달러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환율 천사백오십 원 정도 곱하면 사만 삼천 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한 셈이네요. 이 가격에 이 점 사 인치 컬러 액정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너무 인기가 많은 제품이긴 한데 딱 한 가지 터치가 안 되는 게 가장 불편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이 비에스씨 삼백 티 모델을 정말 좋은 가격으로 셀러와 딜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터치까지 되는 제품을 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 제품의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코드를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로. 자, 그리고 경로를 들어가서 지금 구십이 달러거든요. 구십이 달러인데 바로 구매를 누르고 방금 복사한 할인 코드를 여기 프로모션 코드란에 붙여넣기를 하고 적용을 누르면요, 육십오 달러까지 가격이 내려오게 됩니다. 지금 환율 천사백오십 원으로 해도 구만 오천 원 정도거든요. 십만 원 아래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기존에 터치가 안 되는 비에스씨 삼백 모델이 정말 베스트셀러였기 때문에 이 제품하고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터치가 되는 삼백 티라는 모델입니다. 지금 켜지는 속도도 꽤 빠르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 현재 이 지피에스 속도계들이 지원하는 웬만한 기능은 모두 다 지원을 하면서 터치까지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자, 일단 간단히 외관을 좀 살펴보면요. 정말 작은 크기에 굉장히 심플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데요.
실측 무게가 육십육 그램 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가벼운 무게고요. 전면에는 이렇게 카본 무늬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아래쪽에 심플하게 로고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전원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꺼지죠. 전원 끄기. 아, 역시 터치가 되니까 편리하긴 하죠. 그리고 켜면 길게 누르면 켜집니다. 부팅하는 속도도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이 상단에는 아이지피 스포츠라고 흰색으로 로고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속도계들이 다 그렇듯이 이 아래쪽 버튼은 주행 시작할 때 이렇게 주행 시작할 수 있는 데이터 필드가 나오는 화면으로 갈 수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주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 버튼을 누르면 주행을 시작하고요. 아래쪽 왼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랩을 끊으실 수가 있습니다. 달리다가 내가 이제 필요한 구간을 지정해서 이렇게 랩으로 관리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도 버튼이 세 개가 있거든요. 이 위쪽에 메뉴 버튼이 하나가 있고 아래쪽에는 방향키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톱을 누른 다음에 메뉴 버튼을 누르면 웬만하면 이렇게 다 메뉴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뭐 저장을 하거나 삭제를 하거나 할 때 이 메뉴 버튼을 누르면 어디서든지 메뉴에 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뭐 당연히 터치로도 되기 때문에 꼭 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되지만 메뉴 버튼 눌러서 아래쪽 이렇게 방향키를 누르면 위아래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지금 터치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많은 물리 버튼을 지원을 하죠. 이쪽에 세 개, 아래쪽에 두 개, 이쪽에 하나, 그래서 총 여섯 개의 물리 버튼을 지원을 하는데요. 이게 사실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터치가 된다고 하더라도 겨울철에 두꺼운 장갑을 끼거나 하면 이렇게 물리 버튼이 많이 달린 속도계의 편의성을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장갑을 벗고 얘를 눌러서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것보다 물리 버튼을 눌러서 겨울철에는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물리 버튼이 많은 거는 무조건 좋은 겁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가민 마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점 사 인치 컬러 액정을 가지고 있고, 이 컬러 액정이 이렇게 터치까지 된다는 점이죠. 사실 컬러 액정에 터치까지 되면 수십만 원대 하는 그런 속도계들과 기능적으로는 이제 뭐 큰 차이가 없게 되거든요. 고가의 제품들에 비해서는 뭐 이렇게 스크롤 할 때 살짝 뭐 어색하다든지 또는 어, 전체적인 속도가 아주 살짝 느릴 수는 있지만 기능적으로는 상급의 속도계에서 지원하는 건 대부분 다 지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터치감이 뭐 요 정도거든요. 제가 좀 보여드리면 막 나쁘지는 않습니다. 막 사용하면서 꽤 뭐 불편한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 가끔 이제 이런 속도계의 터치감을 스마트폰과 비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절대 안 되고요. 백만 원짜리 속도계를 사셔도 스마트폰과 비교하면 솔직히 말해서 게임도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이 속도계에서 그 정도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최상급의 속도계보다는 살짝 떨어질 수 있지만 제가 볼 때 이 정도면 가격을 생각한다면 너무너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터치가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이 사용성, 편리성은 극대화해 주는 거는 분명합니다. 지금 이렇게 데이터 필드 들어가서도 페이지를 넘기고 이러는 것도 모두 가능하죠. 막 스마트폰처럼 이렇게 샥 넘어가진 않지만 지금 이렇게 쓸어 넘기는 게 다 가능합니다. 또 물리 버튼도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용성은 제가 볼 때 상급의 속도계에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얘는 테마를 세 가지로 변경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뭐 아주 소소한 부분이긴 한데 설정에 들어가면 이 테마 모드가 있는데 테마 양식을 일, 이, 삼가 있죠. 그래서 일로 하면요 이렇게 되고요. 이로 하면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지금 살짝 달라졌죠. 어, 이런 것도 좀 소소한 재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센서도 우리가 아는 모든 센서 다 등록하실 수가 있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센서 설정, 센서 추가를 누르면 뭐 심박수, cadence, 속도, 파워미터, 속도, cadence, 레이더, 트레이너, 전자변속, 디아이 투, 라이트, e-bike까지 우리가 아는 속도에서 지원하는 센서들은 모두 다 지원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센서를 추가하셔서 센서들이 가진 기능, 이 속도계와 연동을 해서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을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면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데이터 필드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에서 하는 게 속도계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겠죠. 여기 보면 device setting에 라이드 모드를 누르면요, page configuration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셔서 내가 원하는 레이아웃으로 얼마든지 세팅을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신박한 기능이 있는데요. 이 one click navigation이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를 가고 싶을 때 경로 안내를 아주 쉽게 받을 수 있는 기능인데요. One click navigation을 누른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요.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지도에서 찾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한번 해볼게요. 뭐 여기다 그러면 컨펌을 눌러주면 지금 여기 바로 경로가 생겼죠. 그 다음에 one click navigation 버튼을 딱 누르면 경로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되고요. 내가 내비게이션을 누르게 되면
Navigation has started. Please keep the Computer connected to your phone.
네, 뭐라고 안내가 영문으로 나온 다음에 바로 속도계에서 내가 지금 가는 곳의 경로를 알려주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실내라서 지피에스 신호가 지금 잡히지 않아서 이렇게 안 뜨지만 실외에서 하게 되면 내가 방금 원클릭으로 컴퓨터에서 지정한 경로를 바로 속도계에서 알려주는 기능이거든요. 이런 것도 내가 모르는 지역에 갔을 때 갑자기 급하게 어딘가를 가야 될 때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무튼 이처럼 웬만한 모든 것들을 이렇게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설정이라든가 세팅이 정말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충전은 여기 하단에 있는 C타입 충전구를 이용을 해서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어, 지피에스를 계속 켜놓고 속도계를 작동한 상태로 약 스무 시간 정도의 러닝타임을 기록하거든요. 이 정도면 어, 배터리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일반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스트라바 업로드도 가능합니다. 이 기능 역시 앱에서 스트라바와 먼저 연동을 해 놓으면 가능한데요. 여기 My 메뉴를 눌러서 Link Other App이라는 메뉴가 있죠. 이 메뉴를 누르면 연동할 수 있는 앱들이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이 스트라바를 눌러서 스트라바 앱에 미리 로그인을 해 놓으면 이 이후로는 이제 자동으로 스트라바에까지 업로드하게 됩니다. 아, 요즘 스트라바 업로드 되지 않는 속도계들도 가끔 있거든요. 아, 우리 같은 이제 일반 동호인들은 스트라바에 올라가냐 안 올라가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laughs> 기능이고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그냥 저처럼 일반적으로 속도, cadence, 심박, 고도, 거리, 평속, 경로 뭐 이런 거 라이딩 지표 기록하고 스트라바 업로드하고 가끔 경로 입력해서 경로 안내 받고 하는 용도로 속도계를 사용한다면 정말 이 정도 속도계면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의 제품이 지금 세일할 때 구입을 하면 구만 원대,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와, 진짜 가격만큼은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아직 속도계 없으신 분들, 첫 속도계 뭘로 할까 고민이신 분들은 할인코드 소진되기 전에 공동구매 꼭 참여하셔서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구매 링크와 할인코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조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